자, 어, 의외 지금. 네.
여기서 여기 승부를 하면 안 돼요.
자, 어, 여기 달고나, 어, 그쵸.
근데 이걸 가장 많이 해보신 우리 선배가
골라야죠.
아니 형 곡선이 있는 건 위험해요.
자, 디자인을 고릅니다. 어, 지금,
어 그것도 아프죠.
오케이.
어, 그겁니다.
자, 이쑤시개인가요? 아니면은 뭐 뭘로 하시겠어요?
자,
바늘로?
바늘. 자.
이게 형은 이렇게 바늘을 잡으면 또 할머니 같아 약간. 진짜 하도 꽁트를 많이 해가지고.
<laughs> 어, 그죠. 어, 네. 침을 묻혀요.
어, 안 돼. 그렇게 성의 없게 하면 안 돼요. 아무것도 안 되는데 뭐 하는 거예요 지금?
형 달고나 뒷면에다 침을 묻혀야 돼요.
어. 여기다가?
어 거기다 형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침을 묻혀야 돼. 진짜 그래야 이게 그래? 젖어서.
네, 플레이팅은 필수죠.
아, 왜 이렇게 더러워 보이지?
근데 형 너무 많이 하면 안 돼요.
섬세함과 섬세한 터치를 네, 저희가 유아하는 게임. 가장 혀 드리블을 잘하는, 네, 거의 뭐 드리블 따지면 혀의 메시네요.
아, 근데 아, 왜 기분이 더러운데 핥고 있으니까 약간 뭔가 있으니까 약간 뭔가 어!
오! 오! 지금, 아, 순조롭습니다. 아, 순조로워요.
뭐야 됐어요?
된 거야, 된 거야?
어 밑에는 됐어 지금.
그리고 더, 더 핥아, 형. 내가 볼 때 한 삼십 분 핥아야 돼.
형! 형, 혀 모양 이렇게 안 돼요? 응? 혀 모양 이 모양 안 나와요?
<laughs> 혀 모양으로.
그냥 한 번에 대고 있으면 안 되나?
네. 이렇게. 네. 왔습니다.
내가 볼 때 한 삼십.
어?
깨졌어, 깨졌어.
아이!
미션을, 아, 지금, 어, 지금, 어, 침이 너무 많이, 갑자기 침이 녹아드네요.
아니, 계속 다시 빼, 동현. 계속 다시 빼, 동현.
아! 어, 지금 미션이 산산조각이 나는 순간입니다. 아, 어렵게.
자, 바꿀게요, 바꿀게요.
자, 도전! 도전! 네, 자, 사과깎기부터 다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